네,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이월의 마지막 날 일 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공급 부족 폭등에 대비하라. <clears throat> 저를 지원해 주시는 방법 아시죠? 피씨로 이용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 부분에 여기 쿠팡이나 알리 요 링크를 바로 누르시고 쿠팡으로 연결되면 소비자는 같은 가격으로 구매를 하고 저에게는 지원이 되고, 모바일을 이용하실 때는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상세한 설명이 나옵니다. 설명 아래쪽에 있는 이 링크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실거래지수 발표되었는데요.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일삼, 지난주보다 낙폭을 조금 키웠습니다. 먼저 앞서가는 세종시를 보시면 세종도 낙폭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세종의 전세 가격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요 호수 아니에요. 지금 많이 빠진 색깔 모양입니다. 대구 전세지수 지난주보다는 낙폭이 조금 줄어들었다. 하지만 세종이 낙폭을 키워가는 모습, 네, 유의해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네요. 미분양이 발표되었는데요. 만 백이십사 건, 일 년 전과 견줘봤을 때 무려 삼천오백 건이나 줄었다. 그런데 장기 전세로 시지 삼정 그린코아 장기 전세로 갖고 그 다음에 분양이 취소되었는 것까지 합치면 한 천오백 건, 네, 천오백 건 정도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요거 빼고 하면 대략 한 이천 건 정도 줄어들었는 것 같다. 그중에 또 다른 변수들도 있죠. 네, 후분양으로 되어 있던, 어, 헤리티지 뭐 그런 경우라든지 몇 가지를 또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겁니다. 그렇게 빨리 미분양이 소진되지는 않습니다. 부산은 그, 끝까지 작년에도 분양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어, 분양 물량이 이천 건대에서 삼천 건대로 이렇게 뛰어올랐습니다. 대구가 이천에서 삼천으로 뛰어오르고 나서 순식간에 육천 건, 만 삼천 건 그렇게 바뀌어갔었거든요. 임대차 삼 법 관련해서 이것들, 네, 합, 누가 또 <laughs> 누가 또 이런 걸 했나 봐요. 음, 그래서 어쨌든 합헌 결정이 나면서 이거 뒤집으려고 했던 것들은 이제 다 수포로 돌아갔다. 어제 출생아 발표되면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십일 년 이렇게 견줘보면 해가 갈수록 출생아 수가 줄어든다. 작년 십이월 달에는 만 육천 명이 태어났습니다. 연간 기준으로 뭐 이십 몇만 명? 네. 많이 태어났을 때 백만 명 기준으로 태어났을 때도 있었던 걸 생각하면 참 시절이 무섭습니다. 사 분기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육오, 영 점 육 대를 보였다는 것이 우리를 놀라게 했죠. 그러면 대구는 어느 수준일까요? 대구는 사 분기 아, 합계 출산율 이십삼 년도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입니다. 예, 전국 평균은 영 점 칠이였고 그것보다도 훨씬 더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어, 세종이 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곤 했었는데요. 세종시마저도 일이 무너져 내린 그런 상태로 와 있습니다. 어, 또 놀라운 것은 어, 첫째아 평균 출산 <laughs> 연령이 삼십삼 세입니다. 이십 년 전에는 이십팔 세였는데요.
지금은 첫째 아이를 출산하는 연령이 삼십삼 세입니다. 둘째 낳기에는 좀 버거워지는 그런 나이로 갈 수 있죠. 네, 삼십 대 갑자기 첫째 낳고 둘째 낳으려 그러면 삼십 대 중반이 훌쩍 넘어버리니까요. 이게 더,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게 그러면 출산율은 더 많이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러면 공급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공급 부족으로 뭐 이십오 년, 이십육 년 후에 또 뭐 폭등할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러면 과연 적절한 공급 물량은 얼마나 될까? 네, 그 숫자가 이 숫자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혼인 건수. 대구에는 혼인을 연간 한 팔천 건 정도, 코로나 이후 좀 잠잠해졌다가 다시 정상 회복되었은 게 <clears throat> 팔천 건 정도입니다. 네, 혼인율 팔천 건 정도. 과거로 좀 거슬러 가보면요, 한창 어, 적정한 공급 물량이 얼마나 되나에 한창 논의가 있었을 무렵에 대구의 적정한 공급 물량은 뭐 만 이천 개니 이런 이야기가 있었죠. 그때의 혼인 건수를 보면 대략 만 이천 건 정도 됩니다. 혼인 건수가. 이 혼인 건수가 제가 봤을 때 다른 자료보다는 좀 더 명확할 것 같습니다. 공급 물량이 어느 정도 적당하냐. 이 젊은 사람들 결혼하는 가정, <clears throat> 이 혼인 건수와 공급 물량이 비슷하면 될 것 같다. 적정한 공급 물량이 비슷하면 될 것 같다. 지금 혼인 건수가 팔, 팔천 건대로 떨어져 있죠. 그러면 일 년에 공급이 팔천 개면 충분하겠다. 그 이전으로 돌아가면 네, 대구가 네 번째 줄. 혼인 건수가 <clears throat> 만 사천, 만 오천, 만 육천 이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이천 년도에 만 육천. 지금은 이천 년도에 혼인 건수의 절반. 절반. 자, 요거 시계열상을 보면 됩니다. 공급 대책 나오고 지방 미분양 해소하기 위한 공급 대책이었죠. 그 다음에 신생아 특례 나오고 갑자기 규제가 시작되는 이런 모습들. 네. 오늘 그건 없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되지 않았습니다. 아실에서 매도 물량은 업데이트 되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거래량 팔십이 건. 자, 이렇게 갈수록 거래량이 줄어드는 시뮬레이션 한 번씩 참고로 봐주시고요. 일월의 거래량은 천칠백십오 건, 지난달 천삼백 건의 거래에서 천칠백 건으로 많이 올라섰습니다. 많이 올라섰어요. 그 거래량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십일월과 십이월의 중간 정도 거래 수준으로 올라와 있고요. 이월의 거래 수준은 오히려 십이월의 거래량과 더 가까워질 것 같다. 이렇게 살펴보고요. 자, 대형 평형 육십오 평 십억 사천. 그래도 고점 대비 거의 삼십 퍼센트 빠져 있습니다. 범어 에스케이뷰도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한 방에 삼억이 날아갔습니다. 삼억이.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 칠억 구천. 조금 뛰어오른 모습도 보이고요. 자, 육억 이상, 육억 이상 요거 다 합니다. 예, 오늘, 오늘 다섯 건 다 합니다. 오늘 팔십 건 요거 제가 수치를 잘못했나 봐요. 네, 요걸 육십이 건의 거래량이었습니다. 팔십이 건에 육십이 건의 거래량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편한상 범어 육억 사천, 더샵 수성 라크에르 육억 천. 육억을 넘긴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다라는 것을 나중에 분양권 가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수성 동일 하이빌 레이크시티 삼십육 평형 일 층이 삼십육 퍼센트. 그럼 많이 빠진 느낌 아니죠. 일 층 요즘 사십 퍼센트 빠지는 게 무척 많이 나오니까요. 한신더휴 웨스턴 팰리스 사십일 평형이 오억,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오억 천. 신고가라고 보기 그렇죠. 이십삼 년식 아파트인데 뭐 이런, 이런 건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등기 치자마자 바로 매도를 한다? 음. 동대구 비스타동원 오억 오백. 신축 가격이면 오억 조금 넘어가면 충분하다. 그거보다 연식이 조금 더 되면은 또 가격은 조금 더 빠질 거고요. 음, 대형평형 제껴놓고 국평 위주로 앞산 봉동 영무의 다음 사억 이천. 예, 삼 층이니까 충분히 나옴직한 가격. 만촌 태양 리더스 고점 대비 사십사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일, 이, 삼, 사 층 아니에요. 일, 이, 삼, 사 층 아니에요. 칠성동 코오롱하늘채 사억 천. 삼십오 퍼센트. 이제 십 년차 아파트입니다. 십 년차 아파트 사억이면 되겠구나. 연식 더 된 것은 어, 낙폭을 조금 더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용산 롯데캐슬 삼십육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직거래 제끼고. 거래가 삼억 이상 거래가 이게 답니다. 이게 다예요. 조금 많이 떨어진 모습만 잠깐 비춰보고, 오늘 주 내용은 어, 그 출산율과 관련해서 그 결혼 건수, 아, 그 대구에 그 정도 아파트만 일 년에 지어줘도 충분하겠구나. 그리고 빠져나가는 인구가 젊은 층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고 돌아오지 않죠. 이제 한번 나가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사십 평이 삼억 삼천, 외곽으로 가면 평당 천만 원대 느낌 정도 받고요. 건당 거래대금 이게 회복하지를 못하네요. 삼억으로 주저앉았거든요. 음. 자, 거래량 일월의 거래량 무척이나 좋았다. 하지만 어, 상고 하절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 이십사 년도의 모습이고요. 자, 고가의 아파트 거래량 보시면은 요게 못 뛰어넘죠. 여기 육억 이상이 육억 이상 거래가 십이월의 거래량을 뛰어넘지 못하더라. 여기는 보면 거래량이 뛰어넘었거든요. 어, 작년 십일월 달에 거래량을 뛰어넘었는데 고가의 아파트 거래가 작년 십, 시월 달에 백삼십칠, 십일월 달에 백삼십구, 지금 일월 달에 백삼십. 예, 고가의 아파트는 거래가 확실히 좀 주춤해지는 게 맞는 것 같다. 이 차트를 통해서 그 흐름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랜만에 분양권이 신고되었습니다. 구십일 건 중에 두 건. 네, 이 물음표, 수많은 물음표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 보면 구십일 건이 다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쪽 한쪽이 여기 이쪽 거래량이 거의 신고가 안 되어 있거든요. 이것보다는 한, 한 오십 건? 한 오십 건 정도는 지금 아직까지 자료가 누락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추후에 뭐 나오겠죠. 분양권 거래되는 모습들을 보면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때 입주했는 것들 아직 입주도 못하고 분양권 상태로 이렇게 떠도는 것들, 그런 것들의 거래가 지금도 이뤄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분양권 가격들 보시면 오억 초중반, 오억 초중반 정도는 생각해줘야 되는 그런 가격이죠. 가격 한번 체크해 볼까요? 힐스테이트 대구역, 요 대형 평형 제외하고 국평 가격 한번 보시면 육억 넘어가는 것 그렇게 많지 않다. 완전 어, 층수가 완전 저 꼭대기층 쪽으로 가까이 가지면은 어, 육억을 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모습이고, 분양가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곳들도 음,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억대 상당수의 거래가 오억 중반, 네, 분양가 그 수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힐스테이트 대구역 이런 경우도 이게 아직까지 분양권 상태로 거래가 되나 싶을 정도로 네, 좀 진한 물건들이 있죠. 대구역 제일 풍경채 위너스카이 어, <laughs> 가격 보시면은 나중에 조금 충격적인 가격을 아마 목도하게 되실 텐데요. 어느 정도 가격이었냐면 사억 천입니다. 사억 천. 이게 뭐 그 부동산 커뮤니티에 마피 아주 크게 해서 이게 마피가 한 일억? 일억이 훨씬 더 넘어가죠. 일억 삼천? 뭐 사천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 물건인데요. 어, 야, 잘 잡으려면 또 이렇게도 잡을 수도 있나 봅니다. 여기 같은 타입의 물건인데 누구는 사억 구천에 샀거든요. 근데 누구는 사억 천에 샀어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급하게 나오는 매물들이 생길 수 있다. 급하게 나오는 매물들이 생길 수 있다. 그 부분을 챙겨봐야 되죠. 폭등하거나 폭락하거나 이런 것은 시장에서 잘 나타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런 것들, 이런 찬스를 잡기 위해서 매번 같이 흐름을 살피고 뭐 부동산 커뮤니티를 살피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자, 육억을 넘어가는 거 동대구 지역, 동대구 지역에 육억을 넘어가는 게 살짝 보이고 그 외에는 육억 구경하기는 좀 힘들죠. 두류역 자이 사십팔 층이 육억 사천. 이거 얼마나 말 많았던 데입니까? 얼마나 홍보 많이 했던 데입니까? 조합원 아파트들일수록 홍보를 엄청 시리합니다. 엄청 시리해요. 와, 두류역 자이 오억 팔천? 이거 다 십억 간다는 그런 아파트들 다 없죠. 뭐 두 채에 십억 뭐 그런 상태죠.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 요것도 작년에 작년 언제 입주는, 서, 서대구의 화성파크드림 같으면 작년 시월 달에 입주를 시작했는데 이게 아직도 분양권, 이 지연이자 물면서 끝까지 버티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 오페라 스위첸, 오페라 스위첸 가격 한 번만 체크해 볼까요? 오페라 스위첸. 이게 가, 이름들이 너무 비슷비슷해가지고 막 심심하면 힐스테이트, 뭐 힐스테이트 워낙에 많아서 나중에 집도 못 찾아갈 정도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이게 오억 육천. 요거 한번 볼게요. 오억 육천, 사십사 층에 오억 육천 오페라, 오페라. 자, 분양 가격이 얼마였냐면 오페라 오억 칠천팔백, 거래는 오억 육천, 뭐 요런 식으로. 나머지들도 대충 살펴보시면 그게 실질적으로 무피에 가깝겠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이게 또 뭐 중도금 유의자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매수자가 부담할 수도 있지만 주로 매도자가 부담하는 경우, 그런 경우들도 생깁니다. 오페라 범어 더블유 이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시나요? 네, 범어 더블유 가격 십억 육천, 십억 육천. 분양 이 전세 가격이 뭐 사억 오천이니 오억이니 뭐 이렇죠. 네, 뭐 그 가격대에 있으니까 그 두 배 정도 생각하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가격이 이렇게 십억대. 자, 나머지 가격 뭐 용산자이 대형 평형 팔억 이천, 그 외에 뭐, 뭐 육억대, 육억대. 워낙 분양가가 비쌌죠. 얘는 용산자이는 분양가가 국평 기준으로 육억 육천이었습니다. 육억 육천. 그래서 육억 이천. 이 층수가 낮으니까 아무튼, 아무튼 손에 쥐는 거 없다. 뭐 이거 살펴보나 마나다. 살펴보나 마나다. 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 거래량 팔십이 건. 좀, 좀 일 일당 신고되는 거래 건수가 조금 작긴 하죠. 네. 평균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 뒷부분 여기까지 줄일게요. 많이 특이한 내용이 없습니다. 임대차 삼 법 이제 한 유월 달쯤 되면은 그 내용이 나오죠. 어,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되어야지 요 제대로 된 숫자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시청 감사합니다.